네, 안녕하세요. 낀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방금 영상을 찍었는데 방금 패치 노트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기 뭐야 파티 모집 게시판 이거 기능을 좀 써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잘 작동할지 써보도록 하고, 그리고 월드 채팅이 그 월드 채팅부터 보자. 잠시만요. 일단은 보스 세트으로 좀 갈아 끼고, 나 그거 해야 되나? 이번 주 방부 제작을 안 했던 것 같네요. 방부부터 좀 제작할게요. 패치 이후 보스 돌아보셨어요? 예, 그 파티로 하는 건 안 돌아봤어요. 다 싱글만 돌아봤어요. 근데 지금 여론이 엄청 안 좋던데요. 뭐 지금 뭐 서버 터지고 뭐 그때 순차 패치도 겁나 하고 뭐 지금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일단은 그 보스를 한번 이걸로 돌아볼까 합니다. 파티 모집 게시판. 네, 그러면은 한번 파티 모집 게시판을 만들기 전에 군, 이거부터 보자. 이거 좀 조사 좀 해볼게요. 자, 엠브이피 다이아 님들 혹시 이거 채팅 모든 서버 통합인가요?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자, 누군가 답변 주시겠죠? 어, 계속 말았다. 스카슨만이, 아, 아하, 감사합니다. 설날 리마 엠버, 이거 설날님 같은데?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고. 스카슨만이라네요. 그럼 어떻게 구하지 이걸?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있나 보고. 상급 보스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보스 일이 뭐야? 아카이럼. 이게 파티 모집 설명을 방제를 지을 수 있는 건가? 일단 제가 한번 만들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즉시 출발, 비피엠 제한. 일단은 루시드를 만들 거기 때문에 루시드에 그냥 십오 층 하자. 천오백억 이상 하고, 천오백억 단위 억이겠지? 아니네. 단위 억이 아니었네. 천, 천오백 이상 될 뻔했네요. 자, 공까지 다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천오백억 이상 하고, 그리고 아, 보스 루시드, 루시드 꿈속 최소 레벨 이백, 모집 인원 열 명. 최소 레벨 이백? 최소 레벨 어떻게 바꾸지? 이거 못 바꾸나 보네. 확인해서 일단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 방제를 입력할 수가 없네. 파티 모집 설명 이거 개오반데? 이거 루시드 가실 분 방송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라도 좀 써놓고 싶었는데 이거 그 방제도 뭐 정할지 못하네. 그냥 보스 일로 되네요. 일단 방제 못 정하는 거 좀 아쉽고, 모집 시작. 그리고 이거 여기 한 자리를 비숍에 그 디피엠 영 층 이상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아쉽지만 해볼게요. 확인하기. 네, 일단 제 파티 올라갔거든요. 파티 올라갔는데 이거 지금 아무도 관심 없어요. 지금 이 시스템에 아무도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거든요. 아, 그래도 월드 채팅 이거 뜨네. 낀돌님이 파티 모집 게시판을 등록했습니다. 이게 약간 이걸로 그거 가능할 것 같은데, 도배 가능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답변을 또 이렇게 주시네요. 오케이. 자, 과연 모일 수 있을지. 제가 이거 그 원활하게 좀 돌아가면 이제 카톡방을 좀 몇 개를 정리하려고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되는지 지-, 지켜볼게요. 일단 제가 볼 땐 이거 지금 확성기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확성기를 안 쓰면은 절대 안 올 것 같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내가 지금 파티 모집하고 있는지 어떻게 보는 거야? 아, 버스, 아, 파티 모집 시스템이 저거구나. 예, 맞아요. 이거예요. 지금 이건데 일단은 이거를 지금 쓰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한번 확성기 날려볼게요. 파티 모집 시스템 루시드 모집 중 만관부. 아, 이거 메가폰 이것도 고쳐야 돼. <laughs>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와. 파티 모집 시스템 루시드 가실 분. 오케이, 됐고. 자, 기다려봅시다. 과연 올까요? 안 올 것 같은데 아무도. 특히 이게 십오 층을 걸면은 비숍까지 십오 층 이상이어야 되니까 이게, 이게 되나? 이거 열 명을 모을 수가 있나? 아, 다 아직 다 또 여전히 카톡을 쓰실 것 같아요. 씁쓸하다 뭔가. 차라리 그 상위 보스도 지금 그냥 싱글 모드를 내가지고 다 싱글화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거 파티 모집 시스템 이걸로 개선이, 개선을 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어가지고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귓속 말았다. 뭐지? 시야 자리 있나요? 시야 자리? 음, 비피엠 기준 되면 그냥 넣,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아직 한 명. 카톡방은 못 나오겠다. 나올 수 없겠다. 하루 다 갑시다. 베룸부터 바이. 그래, 결국엔 이렇게 구하게 된다니까. 게시판을 안 쓰고 저렇게 구하게 돼요, 결국엔. 이게 어떻게 해야지 이거 활성화를 시킬 수 있지? 못 시킬 것 같은데? 어, 이거, 오, 보스 사는 그래도 이렇게 모이네. 약간 군삼이나 그런 거는 이렇게 모을 수 있나 본데요? 이게 하다못해 그거였으면 좋을 텐데, 그 월드 통합 채팅이 가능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쉽네. 하나 더 써볼게요. 루시드 가실 분, 파티 모집 게시판 참고.
아, 이게 다른 유저가 메가폰 쓰고 있는 거 진짜 킹받네. 루시드 가실 분 파티 모집 게시판 참고. 자, 이분 이거, 이거 메가폰 끝나면 할게요. 좀 약간 노하우가 생기네, 쓰다 보니까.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오케이. 팬텀 초보 가능할까요? 아, 디피엠 컷 걸어둬서 기준 되시면 가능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또 기대에 부풀어가지고 또 참석하시는데 또 열 명 절대 안 모일 것 같거든요. 열 명 절대 안 모여가지고 출발을 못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아직 한 명이죠? 자, 너무 씁쓸, 너무 씁쓸하네요. 뭔가 좀 제가 오늘 하사를 안 돌았거든요. 하사나 돌면서 좀 기다려보고, 그래 하사 다 돌 때까지도 한 명이면은 그냥 이거는 포기하고 방 그 저기 녹화 종료할게요. 녹화 종료하고, 네, 이제 하사, 하사랑 반례까지 돌고 왔습니다. 하사랑 반례까지 그 파티 모집 시스템 기다리는 동안 돌고 왔는데 과연 몇 분이 찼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파티 모집 게시판 여전히 한 명이네. 이거 안 찬다. 잠시만, 일단 상위 보스는 절대 못 채울 것 같고 이걸로 한번 이거나 볼게요. 루타비스 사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보지 이거? 아, 이미 신청 중인 모집이 있어서 불-, 불가능하구나. 모집 해제. 일단 이거 조금만 다듬으면 편할 것 같은데 어렵네요. 맞아요. 이게 약간 좀, 아, 뭐 어떻게 좀 개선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좀 약간 좀 아쉽긴 해요. 일단 모집 해제할게요. 제 거는 모집 해제하고 다른 파티를 좀 보자. 아, 이게 이미 돈 파티는 신청하기조차 안 눌리네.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하네. 아, 신청하기 누르면은 이게 뜨네요. 어떤 직업군이 구성되어 있는지랑 이런 거를 다 볼 순 있네요. 다 볼 순 있고, 이거 딱 보고 없는 직업군 맞춰가지고 좀 눈치껏 신청을 하면 되긴 하겠네요. 네, 약간 좀 괜찮은 시스템 같기도 하고, 그 일단은 그나마 지금 이 시스템이, 이 시스템이랑 그 파티를 만들어서 하는 시스템이 약간 그나마 좀 지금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는, 지금 보니까 윌이라든지 뭐 이런 상위 보스들 연습 갈 때 그 특수직이 없어서 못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젠 월드가 통합되다 보니까 다른 월드 분들의 특수직을 그 섭외해가지고 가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약간 크로아 서버에 은월분 섭외해가지고 그 스카니아 아홉 분에 그 크로아 서버 한 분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파티도 있고 해가지고, 그거는 좀 그래도 좀 좋은 부분인 것 같은데, 근데 또 그거 갈 때도 또 약간 주의해야 될 게, 이게 파티를 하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공개 파티로 해야지만 그 분이 다른 서버에서 들어올 수 있거든요. 비공개 파티로 하면 지금 친추가 안 돼가지고 다른 서버랑은 또 친추가 안 돼요. 친추가 안 되다 보니까 그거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초대를 할 수도 없고 비공개 파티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없어서 공개 파티로 해서 그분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을 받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공개다 보니까 모르는 분들도 많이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약간 좀 차라리 파티에 비밀번호를 거는 기능을 만들거나 아니면 타 서버분들도 좀 친추가 되도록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럴 거면은 또 그냥 서버를 하나로 통합하는 게 낫지 않나. 이미 오픈챗에 익숙해진 것도 있고 숙련해야 잘 안 쓸 것 같은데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한번 찍먹을 해봤는데 좀 별론 것 같아서 일단은 뭐 나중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저는 그 기존대로 그 카톡으로 루시드 팟을 좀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